네, 안녕하세요. 네.
리호야! 왜 리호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?
아, 그래요? 놀고 싶어가지고.
리호 놀이터에서 놀고 싶어요?
오빠들이랑 놀고 싶은가 보다. 리호야, 이따가.
리호야, 이따가
야, 오빠랑 놀자. 오빠랑 놀자.
리호, 남자인데.
어? 오빠들.
남자예요. <laughs> 남자예요.
이거 남자예요?
네, 남자예요. <laughs> 여자 아니에요.
너무 놀랬다, 방금 지금.
다들 여잔 줄 알아요. 남자예요.
리호야. 아, 그래서 아까 오빠 아닌데 그랬구나. 이 오빠, 그지? 오빠 제일 잘한다, 그지?
오빠 얘 아닌데 남자인데?
응?
얘 남자인데?
아니, 리호 남자 아니잖아.
응.
리호 오빠 해야지. 그지? 네가 리호 잘 지켜줘야겠다. 그지? 그지? 네가 리호 잘 지켜줘야겠다.
아들이에요, 딸이에요?
딸야.
딸 아니야.
딸야.
리호 남자잖아. 아들이에요, 그래야지.
딸야.
딸 아니야. <laughs> 아이고, 멀쩡하잖아.
그랬구나.
아, 리호 남자예요.
현이가. 리호야, 형 이따가.
삼촌이도 여잔 줄 알았지. <laughs> 아, 어떡해.
미안하다.
당황하게 했어.
너무 놀랬었어요. 리호야, 미안하다.